세상을 사랑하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상을 사랑한 것이 간음하는 자야. 모의 갈리됐습니다. 하나님은 원수돼요. 세상 사랑하면. 하나님을 사랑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세상을 사랑한 것이 영적으로 간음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세상을 사랑한 것을 모두 용서해 주세요. 따릅니다. 세상을 사랑한 것을 모두 용서해 주세요.
세상을 사랑한 모두 용서해 주세요.
기도합시다. 시작. 세상을 사랑한 것을 모두 용서해 주세요. 세상을 사랑한 것을 모두 용서해 주세요. 세상을 사랑한 것을 모두 용서해 주세요. 아멘.
아멘.
우리가 회개하면요, 천국 쉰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회개하면 하나님 관계가 회복이 됩니다. 할렐루야. 회개하면 하나님의 축복이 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회개하면요, 하나님의 권세가 옵니다. 할렐루야. 회개하면 당당합니다. 일사불란하다는 것은 특백이 분명하다. 아닌 것은 끝까지 아닌 것이며 옳은 것은 끝까지 옳은 것이 분명하다. 옳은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옳습니다. 우리 인간의 말은요, 하나님 말씀하고 틀리면 옳은 게 아니에요. 성경 말씀이 옳습니다. 예수님이 옳습니다. 할렐루야. 맥이 이어진다. 끊어지지 않고 계속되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끝까지 개혁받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맥이 이어진다는 것은 조절을 잘한다. 감정의 억제를 잘하는 겁니다. 내 감정대로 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감정 속에 마귀가 틈을 타요. 예? 믿음은 감정으로 믿는 게 아니에요. 할렐루야. 따라합니다. 내 감정을 완전히 용서해 주세요.
내 감정을 완전히 용서해 주세요.
내 감정을 완전히 용서해 주세요. 우리 하나님 기도합니다. 시작. 내 감정을 완전히 용서해 주세요. 내 감정을 완전히 용서해 주세요. 아멘. 두 번째, 깊고 깊은 맛을 낸다. 자신의 무기를 말한다. 그래요. 여러분들, 예, 무기를 가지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이 무기예요. 무기. 예? 여러분들 말씀을 갖다가 영혼 속에 많이 읽고 실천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말씀을 많이 갖고 있는 거예요. 예? 하나님 말씀이 입혀지면요, 든든하다, 자유롭다, 평화롭다, 기쁘다, 즐겁다, 만족하다가 옵니다. 할렐루야.
아멘.
맥이 이어진다는 것은 전혀 색깔이 없는 것이 나타난다. 그래요. 이 색깔은 사심, 욕심, 고집은 색깔이에요. 색깔, 사람 색깔이에요. 어둠하고 닮았어요. 네? 간증은 체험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통하여 느끼고 발견되어진 것을 부분적으로 간증해야 좋은 간증이다. 나눈다. 자신의 것을 주는 것이 나누는 것입니다. 자, 나누는 것은 내 것을 주는 겁니다. 내 것. 하나님 말씀을 내 것으로 만들어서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진짜 주는 거예요. 그래, 이게 진짜 사랑입니다. 설교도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진 것을 주어야 한다. 아까 그랬잖아요. 좋은 종교서적을 막 읽었어. 막 그러고 나서 막 좋은 이해를 가지고 말이다. 설교에 다 이론이에요. 이론이에요. 왜? 내 것이 아니잖아요. 이론은 마귀 집이에요. 이론은 견고한 진입니다. 이론의 신앙을 완전히 용서해 주세요. 따라합니다. 이론의 신앙을 완전히 용서해 주세요.
완전히 용서해 주세요.
기도합시다. 시작. 이론의 신앙을 완전히 용서해 주세요. 이론의 신앙을 완전히 용서해 주세요. 이론의 신앙을 완전히 용서해 주세요. 아멘.
아멘.
나눈다. 보화를 내놓는 것 같이 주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셔서 체험한 것은 버릴 것이 없습니다. 자, 말씀이 내 속에 마음판에 새겨서 내가 실천해서 이렇게 주는 게 보화를 주는 거예요. 보화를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항상 날 지킨다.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항상 날 보호하신다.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필요한 물질을 하나님이 책임지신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나의 필요한 물질을 하나님이 채워주신다. 예수님으로 선포합니다. 보화를 준 겁니다. 나눈다. 평소와 같이 세상스럽게 하지 않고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하는 거예요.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사시길 바랍니다. 내 모습 그대로 하나님 받습니다. 네? 있는 그대로 사시길 바랍니다.
아멘.
긍휼을 따라 자랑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가 불쌍히 여김으로 상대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 되어 나눈 삶이 되어야 합니다. 상대를 불쌍히 여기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긍휼히 여긴 자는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십니다.
아멘.
펼친다. 사랑 나눔을 펼치시길 바랍니다.
가진 자가 못 가진 자에게, 이기는 자가 모르는 자에게 주는 것이 사랑 나눔을 펼치는 겁니다. 여러분은 말씀을 가진 자입니다.
아멘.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된 자들에게 펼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잃어버린 양에게 말씀을 찾지 못한 자가 잃어버린 양입니다. 잃어버린 양 얼마나 많아요. 주변에 거의 다 잃어버린 양이에요. 네? 말씀을 자꾸 못 찾았어. 말씀을 갖다가 하나님 믿으라니까 그래. 막 열심히 그냥 말씀을 읽으면 다 된 줄 알고 말씀을 외우면 다 된 줄 알고 그냥 그래. 빈 껍데기만 자꾸 찾는 거예요. 어? 엉뚱한 데서 찾아 하나님을. 그래서 잃어버린 양에게 말씀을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찾지 못한 자에게 말씀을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묶여있는 자입니다. 쇠망치로 쳐야 한다. 묶여있는 자. 마귀에게 묶여있는 자 많습니다. 사단에게 묶여있고 말이에요. 그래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는 사단아 완전히 박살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니 마귀와 귀신과 악한 영은 완전히 박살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막 쇠망치로 쳐버려야 돼요. 자, 주저앉은 자에게 일으켜 세워야 합니다. 파산된 자에게 살리고자 하는 자가 거느려야 한다. 파산된 자 밑바닥부터 새로 시작해야 한다. 그래요. 제가 이렇게 저는 그래요. 이 개혁을 만나기 전에는 제가 파산한 자예요. 파산한 자. 네? 인본의 신앙으로 그냥 찌들이던 자였어요. 머리까지. 그래서 밑바닥부터 새로 시작해요. 다시 시작했습니다. 이 사람 제일 빠릅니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나 다시 예수 믿겠습니다. 다시 예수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사람이 제일 빠릅니다. 펼치는 방법입니다. 있는 그대로 꾸밈 없이 펼친다. 할렐루야. 상황에 따라 최선을 다해서 펼친다. 할렐루야. 지혜롭게 펼친다. 할렐루야. 구석구석 살피는 자세로 펼친다. 할렐루야. 우리는 사실 세상 부자로 살아간다. 자꾸 나를 드러내고 나타내고 자랑해서 세상 부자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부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의 자리는 실제적인 자리, 열매로 드러나야 할 자리에 서야 할 자리다. 하나님이 주신 자리에 서야 한다.
아멘.
하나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시고 영혼 속에 입으시고 실천하실 때 우리가 성경의 자리에 우뚝 서게 됩니다.
주여 아멘.
영적인 문제와 현실 문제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급하게 서둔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다. 반드시 영적인 문제가 해결되어야 현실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다.
아멘.
자, 영적인 문제와 현실 문제는 하나입니다. 영적인 문제가 해결되면 현실 문제는 자동적으로 해결되게 돼 있어요.
아멘.
하나님하고 형통하면요, 사람하고 형통하고 또 물질적인 복이 옵니다. 하나님하고 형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기의 것을 고집하고 고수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방법을 가르쳐 주지 않는다. 사람들이요, 하나님 나 방법 가르쳐 주는 거 자기 방법대로 하려고 자꾸 자꾸 내 방법을 해놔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 방법 가르쳐 줍니다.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 방법대로만 하세요. 신앙생활도 하나님 방법대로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생각은 맞지만 다 과정이 있기 때문에 과정 과정 속에서 만들어져 가야 한다. 머리 굴려서 이론적으로 하는 것은 힘과 역사가 따라오지 않는다. 참 사람들이 그래요. 자꾸 머리 굴려서요. 하나님의 이론적으로 자꾸만 믿으려고 그래. 이론으로 믿으려고 그래. 하나님 말고 얼마나 아프겠어요. 어? 하나님 눈물 흘린답니다. 눈물 흘려요. 그것 때문에. 따라합니다. 어린 나이로 돌아가서 새로 시작하겠습니다.
어린아이로 돌아가서 새로 시작하겠습니다.
좀 적어주세요. 어린아이로 돌아가서 새로 시작하겠습니다. 이 사람이 제일 빠릅니다. 어린아이로 돌아가서 새로 시작하겠습니다. 어린아이로 돌아가서 새로 시작하겠습니다. 계속 외치라. 계속 외치라. 어린아이로 돌아가서 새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외치는 기도합니다. 시작. 어린아이로 돌아가서 새로 시작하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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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자, 군사의 특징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군사입니다. 군사는 이론과 실기를 겸비한 자이다. 군사는 임무가 주어져 있다. 군사는 임무를 완수할 의무가 있다. 군사는 명령에 죽고 명령에 산다. 군사에게는 예만 있다. 하나님 말씀만 우리는 예만 있어요. 예. 아멘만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아멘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언제나 언제나 변개함시 하나님의 책임입니다. 예수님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군사는 성경의 자리를 지키는 자이다. 군사는 항상 무장되고 경계하고 반복되는 삶이 있다. 결국 외적 내적으로 겸비하여 군사가 되라는 말씀이다. 우리 익은 곡식 거둘 자가 우리 부르라니까 부릅시다. 시작.
익은 곡식 거둘 자가
없노니 이때에 누가 가서 거둘까? 내가 어디 게을러서 앉아 있을까? 어서 가자 밖으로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제단 숯불 들을 테니 어찌 주저할까요? 나를 보내주소서. 한 번 더 부르라 그래. 우리 한 번 더 부릅시다.
익은 곡식 거둘 자가 없노니 이때에 누가 가서 거둘까? 내가 어디 게을러서 앉아 있을까? 어서 가자 밖으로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제단 숯불 들을 테니 어찌 주저할까요? 나를 보내주소서.
아멘. 위 군사의 특징을 5번 이상 외치라. 자, 우리 위 군사의 특징 외칩니다. 군사는 이론과 실기를 겸비한 자이다. 우리가 이론도 갖고 실기도 같이 겸비하고 있어야 돼요. 이 실존의 신앙입니다. 이 사람이 말씀이 내 것이 더 된 자입니다. 말씀이 주인공이에요, 이 사람이. 그러니까 군사는 이론과 실기를 겸비한 자이다. 자, 우리 5번 이상 외칩니다. 시작. 군사는 이론과 실기를 겸비한 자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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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군사는 임무가 주어져 있다. 5번 이상 외칩니다. 시작. 군사는 임무가 주어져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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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가장 아름다운 사랑은요, 영혼 살리는 겁니다. 가장 아름다운 사랑이에요. 예수님은 가장 아름다운 사랑을 십자가에서 성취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를 갖다가 가장 아름다운 사랑으로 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예. 그래서 군사는 임무를 완수할 의무가 있다. 우리 다섯 번 이상 외칩니다. 시작. 군사는 임무를 완수할 의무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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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군사는 명령에 죽고 명령에 산다. 우리 다섯 번 이상 외칩니다. 시작. 군사는 명령에 죽고 명령에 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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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군사에게는 예만 있다. 다섯 번 이상 외칩니다. 시작. 군사에게는 예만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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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군사는 성경의 자리를 지키는 자이다. 우리 다섯 번 이상 외칩니다. 시작. 군사는 성경의 자리를 지키는 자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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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군사는 항상 무장되고 경계하고 반복되는 삶만이 있다. 우리 다섯 번 이상 외칩니다. 군사는 항상 무장되고 경계하고 반복되는 삶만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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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자, 할 수 있다 하시니 힘차게 부르라. 힘차게 부릅시다. 시작.
할 수 있다 하시는 나의 능력 하나님 의심 말라 하시고 생각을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아멘. 네, 하나님이 지금 힘을 주시고 계신다. 나는 할 수 있습니다. 따릅니다. 나는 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있습니다.
10번 이상 외치라니까 10번 이상 외칩니다. 적어 놓으세요. 나는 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적었으면 우리 10번 이상 외칩니다. 따라합니다. 입혀주세요.
입혀주세요.
믿어지게 하소서. 아멘. 시작. 나는 할 수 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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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이 사고개혁을 시키는 거야. 보통 사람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 그러니까 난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이 마음에 새겨져서 성경의 사고 나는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아멘. 아멘.
나는 군사다. 좀 적어놓으세요. 나는 군사다.
나는 군사다.
5번 이상 외치라. 나는 군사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군사예요. 나는 군사다.
아멘.
우리 5번 이상 외칩니다. 시작. 나는 군사다. 나는 군사다. 나는 군사다. 나는 군사다. 나는 군사다. 아멘.
아멘.
위 7가지를 기도 제목으로 삼아 강건해지라. 기도 제목으로 삼아서 강건해지시기를 바랍니다. 자유롭게 하는 것도 허락한다 그래요. 기도할 때 자꾸 이렇게 기도하면 힘을 부어주시겠단다. 하나님의 목표는 성경의 자리에 완전히 서는 것이다. 그래서 위의 대상들에게 펼치는 것이다. 이제는 안 된다는 말을 하지 말라. 안 된다는 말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마귀 편에 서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는 가능하다. 하나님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전적으로 책임진다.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고 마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경의 자리는 아버지 말씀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새겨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영혼 속에 입혀주시고 아버지 봉사와 찬양을 할 때 이 말씀이 실체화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내 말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그래서 말씀의 삶과 이론에 대해서 아버지 이 말씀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많은 영혼들을 살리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어서 영혼들을 살리는 귀한 삶 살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힘과 능력과 권세와 지혜를 더하시고 성령으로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힘과 능력과 권세와 권능이 차고 넘치도록 부으시고 지혜가 차고 넘치도록 부어주시고 은혜 위에 은혜가 넘치도록 부어주시고 성령의 기름을 물붓듯이 부어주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사 아버지 이 교회도 많은 영혼들을 붙여주시고 우리 목사님들에게도 많은 영혼을 붙여서 많은 영혼을 살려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착하고 충성된 종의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물붓듯이 한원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 또 하나님께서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아버지 섬기는 각 교회도 물질과 재물의 자리 넘치도록 축복하시고 물질과 재물로 많은 영혼들을 살도록 복을 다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 돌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나이다.
아멘.
우리 박수로 모든 영광.